우리가 본격적으로 코딩을 배우게 되면 각각의 코딩 언어에 맞는 코드 문법을 배우고 작성을 하게 됩니다. 이때 컴퓨터로 코드를 작성함에 있어서 도움을 주는 프로그램을 텍스트 에디터라고 부르는데요. 윈도우에 기본으로 설치되어져 있는 메모장도 바로 지금 제가 말하고 있는 텍스트 에디터의 한 종류에 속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하지만 메모장은 코드를 작성하기에는 여러모로 불편한 점이 많아요. 그래서 보통 코딩용으로 적합한 텍스트 에디터인 Sublime Text, Bracket, Atom, Visual Studio Code와 같은 것들을 별도로 설치해서 사용하는데요. 저는 이 중에서 최근에 가장 떠오르고 있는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개발한 Visual Studio Code를 설치해 보려고 합니다. 구글에서 Visual Studio Code를 검색하시거나 웹브라우저의 주소창에 code dot visual studio dot com이라고 검색을 하게 되시면 Visual Studio Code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자신의 오에스 환경에 맞는 다운로드 버튼이 바로 보이시게 되는데요. 저는 윈도우 오에스에서 접속했기 때문에 Download for Windows라는 다운로드 메뉴 버튼이 보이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 내 오에스와 다른 버튼이 보이거나 다른 오에스의 설치 파일을 원한다라고 하신다면 여기 옆에 보이는 화살표를 클릭해 주는 것만으로도 다른 오에스의 설치 파일을 간단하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으니까 나에게 맞는 다운로드 파일을 받으셔서 받은 파일을 이용해서 설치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프로그램을 설치할 때는 Next 버튼만 눌러도 설치가 되기 때문에 비교적 간단하게 설치할 수 있지만 제가 본문 글에다가 설치 과정을 참조할 수 있는 글 주소를 남겨놓을 테니까요. 만약에 그 글을 참고해서 설치하고 싶으신 분들은 해당 본문의 주소를 찾아가서 보면서 설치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설치한 Visual Studio Code를 실행해 보시면 저처럼 이렇게 welcome 페이지가 보이실 텐데요. 이 welcome 페이지에서는 파일을 만든다거나 폴더를 연다거나 최근 작업한 디렉토리 목록을 확인한다거나 하는 그런 기본적인 정보들을 바로 확인할 수 있는 페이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왼쪽 sidebar를 보시면 여러 개의 아이콘들이 미리 보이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 아이콘을 클릭을 해보면 프로젝트 폴더 또는 파일들을 관리할 수 있는 Explorer 창이 나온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Visual Studio Code에서는 이 첫 번째 아이콘을 눌렀을 때 나오는 Explorer 창을 이용해서 내가 작업할 디렉토리를 이렇게 선택을 해준다거나 아니면 이렇게 선택된 디렉토리 안에서 첫 번째 아이콘 New File을 이용해서 내가 작성할 파일을 이렇게 만든다거나 아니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나오는 New File을 통해서 만든다거나 하는 것과 같이 내가 작성하려고 하는 파일을 이렇게 만드는 게 Visual Studio Code의 가장 기본적인 사용 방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두 번째 아이콘을 클릭해서 나오는 창은 서치 창인데요. 첫 번째 아이콘에서 설정한 폴더 내에서 특정 단어를 검색하거나 교체하고 싶을 때 사용하는 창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이렇게 HTML 파일에다가 테스트라는 글자를 적고 스타일이라는 파일을 열어놓고 있을 때 이 검색창에다가 내가 테스트라고 검색을 하게 되면 이 첫 번째 아이콘에 설정되어 있는 폴더 내에서 테스트라는 글자를 검색을 해서 일치하는 단어가 있는 파일을 이렇게 바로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클릭을 하게 되면 내가 검색한 단어의 위치로 바로 이동도 하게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자주 사용하는 창 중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아이콘은 나중에 Git이라는 것과 연동해서 버전 관리를 할 수 있을 때 사용하는 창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번째 아이콘을 클릭해서 나오는 창은 소스 코드를 debug할 때 사용할 수 있는 debug 창이 나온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다섯 번째 아이콘을 눌렀을 때 나오는 창은 익스텐션을 관리할 수 있는 익스텐션 관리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각각의 아이콘들을 눌렀을 때 나오는 창들은 강의를 진행하면서 그때그때 필요하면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는 걸로 하고요. 우선 이 왼쪽 사이드 바에서 맨 아래쪽에 보이는 톱니바퀴 버튼의 모양의 아이콘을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 가지 메뉴들이 나오는데 우리는 이 메뉴들 중에서 첫 번째에 있는 Command Palette와 Settings라는 메뉴를 자주 사용할 거예요. 우선 이 Command Palette를 클릭을 해보면 어떠한 command가 열리게 되는데 이 Command Palette는 어떤 역할을 하는 거냐면 Visual Studio Code의 명령어를 직접 쳐서 바로 실행할 때 사용하는 팔레트 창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 또한 우리가 조금 있다가 익스텐션을 설치해보면 한번 사용해 볼 건데요. 어쨌든 이 창은 바로 명령어를 실행할 수 있는 창이다 라고 기억만 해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Settings 페이지를 눌러서 나오는 페이지는 Visual Studio Code의 여러 가지 설정들을 확인하거나 변경할 수 있는 세팅창이 나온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폰트 사이즈를 변경한다거나 아니면 글꼴을 변경한다거나 탭 사이즈를 변경한다거나 하는 것과 같은 기본적인 정보들 작업을 포함하여 다른 여러 가지 작업들도 여기서 설정을 변경하거나 세팅할 수 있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가 만약에 폰트 사이즈를 변경하기 원하면 여기에 내가 변경하고 싶은 폰트 사이즈를 적어주시고 세팅창을 닫아주시기만 하면 자동으로 저장이 된다라는 것도 참고적으로 알고 계시면 되겠네요.
이제 Visual Studio Code와 함께 사용하면 유용한 extension 몇 가지를 설치해 볼 건데요. Extension이라는 건 쉽게 말해서 plugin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Visual Studio Code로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서브 프로그램 느낌인 거죠. Visual Studio Code는 extension을 설치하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한데요. 왼쪽에 보이는 다섯 번째 아이콘을 클릭을 해주시면 Visual Studio Code의 extension을 검색하거나 설치하거나 삭제할 수 있는 그런 관리창이 나오게 됩니다. 이 왼쪽에 보이는 검색창에다가 내가 설치하고 싶은 extension을 검색하기만 하면 되는데요. 우선 우리가 첫 번째로 설치해 볼 extension은 Material Theme이라는 extension입니다. 이 Material Theme이라는 extension은 Visual Studio Code의 테마를 변경할 때 사용하는 extension인데요. 이쪽에 보이는 Install 버튼을 클릭함으로써 손쉽게 extension을 설치할 수가 있고요. 설치가 끝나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여러 가지의 테마를 변경할 수 있게 메뉴가 나오게 되는데, 여러 가지의 메뉴들 중에서 본인에게 원하는 메뉴를 선택해서 테마를 적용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보통 어두운 화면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렇게 Material 테마 Darker High Contrast 라는 테마를 선택해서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내가 나중에 변심이 생겨서 다른 걸로 바꾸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 언제든지 이 extension에 Material Theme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Set Color 테마라는 메뉴가 보일 거예요. 이 버튼을 클릭을 해보면 언제든지 다른 테마로 변경하는 것도 가능하니까요. 부담 없이 나에게 맞는 테마를 찾아서 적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설치해 볼 extension은 Material Icon Theme이라는 extension이에요. 이 Material Icon Theme은 우리가 이 첫 번째 아이콘을 눌렀을 때 나오는 폴더의 확장자 앞에 보이는 이 아이콘들을 Material Design으로 변경해주게 해주는 그런 extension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해당 extension을 설치하기 전에는 에이치티엠엘은 이런 아이콘이고 제이에스는 이런 아이콘이고 씨에스에스는 이런 아이콘인데, 해당 extension을 설치하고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각각의 아이콘들이 이 Material Icon Design이 적용이 되어져서 에이치티엠엘과 제이에스 파일과 씨에스에스 파일의 아이콘이 이렇게 Material Design으로 변경이 되어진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uto Rename Tag라는 extension을 설치할 건데요. 이 Auto Rename Tag는 에이치티엠엘을 공부할 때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extension인데, 에이치티엠엘은 지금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시작과 끝이 똑같은 이름으로 되어져 있는 태그라는 걸로 구성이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 태그의 이름을 하나 변경한다 라고 한다면 이 끝에 있는 태그의 이름도 같이 변경을 해주어야 하는데요. 물론 이는 나중에 다시 자세하게 배우겠지만 한번 extension을 설치하기 전에 테스트를 해보면 이렇게 내가 앞에 있는 태그를 div 태그로 변경한다 라고 한다면 반드시 이 끝에 있는 close 태그도 div 태그 같은 이름으로 변경을 해줘야 됩니다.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하나를 변경해도 그 뒤에가 자동으로 변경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일일이 오픈 태그와 close 태그를 같은 태그로 맞춰줄 수 있도록 코드를 수정해 줘야 되는데요. 해당 extension을 설치하고 나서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한쪽의 코드만 수정하게 되면 close 태그도 같이 수정이 되기 때문에 훨씬 편안해졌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 거죠. 오픈 태그를 변경해서 바뀌는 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close 태그를 변경해도 오픈 태그가 같이 변경이 되니까요. 정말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extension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설치해볼 extension은 에이치티엠엘 to 씨에스에스 Auto Completion 이라는 extension이에요. 이 extension이 뭐냐면 바로 이런 건데요. 예를 들어서 제가 HTML 문서에다가 클래스 속성으로 red라는 클래스를 지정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내가 이 지정한 red라는 클래스를 스타일 파일에서 적으려고 하는데 보시는 것처럼 자동 완성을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HTML 문서에서 작성한 클래스 이름을 그대로 수동으로 쳐서 이렇게 입력을 해줘야 되는데요. 해당 extension HTML to CSS Auto Completion이라는 extension을 설치하게 되면 자동 완성을 지원을 해줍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여기에 blue라고 이렇게 클래스를 적고 다시 한번 스타일 파일에다가 blue라고 적으려고 하면 우리가 이 HTML 파일에 적은 B로 시작하는 클래스를 우리가 방금 설치한 extension이 인식을 하게 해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 글자만 쳐도 자동 완성이 지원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복잡한 HTML 코드를 작성함에 따라서 이 extension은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우리가 코드를 자꾸만 적을수록 클래스 이름이 이렇게 red, blue, orange처럼 간단한 게 아니라 복잡해질 확률이 더 높은데 그런 복잡한 클래스들도 이 extension에 의해서 자동 완성이 지원이 되니까 굉장히 편하게 코드를 작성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바로 HTML CSS Support라는 extension도 함께 설치를 해주도록 할 건데요. 이 extension은 우리가 바로 앞에서 설치한 extension의 반대의 기능을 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게 무슨 소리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이 CSS 파일에다가 클래스를 하나 정의를 했어요. 그리고 이 정의한 클래스를 HTML 문서에서 사용하려고 하는데 보시다시피 우리가 CSS 파일에다가 적은 내용들은 자동 완성을 지원해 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설치한 auto completion extension 때문에 HTML 문서에서 작성한 클래스는 CSS 파일에서 자동 완성이 되는데, 그 반대인 CSS 파일에서 작성된 클래스는 HTML 문서에서 자동 완성이 안 된다는 거죠. 그 안 되는 걸 대비하기 위해서 이 HTML CSS Support라는 extension을 설치하는 건데요. 이 extension을 설치를 해보면 보시는 것처럼 카드라고만 적어도 나와 연결되어져 있는 CSS 파일 안에서 card body라는 이 클래스를 바로 찾아줘서 자동 완성을 지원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extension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앞에서 설치한 HTML to CSS Auto Completion이라는 extension과 HTML CSS Support라는 extension은 마치 한 쌍처럼 같이 설치해 주시는 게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또 설치하면 좋은 extension 중에서 씨에스에스 Peek이라는 extension이 있어요. 이 씨에스에스 Peek이라는 extension은 뭐냐면 내가 작성한 HTML 문서에서 작성된 이 클래스를 바로 찾아가고 싶을 때 사용할 수 있는 extension인데요. 이게 무슨 소리인지 해당 extension을 설치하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nstall 버튼을 눌러서 해당 씨에스에스 Peek extension을 설치를 진행해 주시고요. 설치가 끝났으면 index 파일에서 내가 찾아가고 싶은 클래스 이름에다가 윈도우는 컨트롤 키, 맥은 command 키를 눌러주면서 해당 클래스를 마우스 왼쪽 버튼으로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바로 blue라는 클래스가 작성되어져 있는 CSS 파일 위치로 이렇게 이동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기능이 정말 나중에 복잡해지는 코드에서 내가 원하는 CSS 클래스를 바로 찾아갈 때 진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설치를 해주셔야 되는 extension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는 Auto Prefixer라는 extension도 같이 설치를 해주세요. 이 Auto Prefixer extension은 어떤 기능을 해주는 extension이냐면 씨에스에스쓰리에 vendor prefix를 자동으로 붙여주는 역할을 해주는 extension입니다. Vendor prefix라는 개념은 물론 우리가 아직 배우지 않은 개념이지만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일부 씨에스에스쓰리 속성들은 구버전에서도 문제없이 돌아가게 하기 위해서 브라우저별로 각기 다른 접두사를 붙여주는 걸 vendor prefix를 붙여준다 라고 표현을 해주는데요. 우리가 씨에스에스쓰리 속성들 중에서 vendor prefix가 필요한 값들을 전부 다 기억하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이 extension을 설치하면 도움이 됩니다.
Extension을 설치하고 한번 테스트를 해볼 건데 제가 이렇게 씨에스에스 쓰리 속성을 미리 작성을 해놨어요. 이 작성된 씨에스에스 쓰리 속성에서 우리가 방금 설치한 auto prefixer를 바로 적용을 해볼 건데 어떻게 적용하냐면 씨에스에스 파일이 선택되어져 있는 상태에서 이 왼쪽 톱니바퀴 버튼을 눌러서 나오는 command palette 창을 열 거예요. 그리고 auto prefixer라고 검색하시면 이렇게 auto prefixer run이라고 명령어가 검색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이 명령어를 클릭만 해주면 vendor prefix가 필요한 씨에스에스 쓰리 속성을 자동으로 찾아서 이렇게 vendor prefix가 붙여져서 자동으로 적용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vendor prefix라는 걸 전부 다 기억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이 extension 하나로 이렇게 깔끔하게 한 번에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extension이겠죠. 그리고 설치해볼 extension은 Bracket Pair Colorizer 투라는 extension인데요. 이 extension은 어떤 역할을 해주는 extension이냐면 bracket, 즉 중괄호의 색깔을 같은 색깔로 맞춰줘서 코드의 가독성을 높여주는 extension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Bracket Pair Colorizer extension 같은 경우는 일 버전도 있기 때문에 비교적 가장 최근에 나온 이 버전을 설치해 주시도록 하고요. 우선 해당 extension을 설치하기 전에 제가 미리 작성한 자바스크립트 코드를 보시면 지금 모든 bracket의 색깔이 하늘 색깔로 통일되어져 있기 때문에 코드의 가독성이 좋다라는 느낌은 받지 못하게 되는데 해당 extension을 설치를 하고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면 보시는 것처럼 bracket의 색깔이 다르게 다 적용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아까보다는 한결 수월하게 코드의 가독성이 높아졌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설치할 extension은 Indent Rainbow라는 extension이에요. 이 extension은 들여쓰기의 색상을 rainbow 컬러 색깔로 적용해 주어서 좀 더 코드의 가독성을 높여줄 때 설치하는 그런 extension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이 extension의 효용성을 한눈에 보여드리기 위해서 미리 예제 코드를 이렇게 적어 놨는데요. 다소 길어 보이는 이 코드에서 보시는 것처럼 들여쓰기의 색깔이 전부 검은 색깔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코드가 이것보다 더 복잡해지면 복잡해질수록 내가 어느 정도의 들여쓰기를 한 영역이 어느 정도 범위까지 잡혀져 있는지가 한눈에 들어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해당 extension을 설치를 해주는 건데요. Extension을 설치를 해주고 다시 한번 코드를 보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들여쓰기한 공간의 색깔이 이렇게 rainbow 컬러 색깔로 적용이 되면서 어느 범위 안에 있는 들여쓰기 코드가 어디까지인지를 좀 더 수월하게 인식할 수 있게 되는 걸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은 개인적인 취향에 따라 갈리기도 하니까요. 굳이 내가 이게 필요 없다라고 하시면 설치 안 하셔도 되는데, 저는 비교적 꼭 설치해주는 extension들 중 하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Live Server라는 extension을 설치해 보도록 할 건데요. 이 Live Server라는 extension이 뭐냐면 우리가 보통 HTML 코드를 수정하고 그 수정한 내용을 웹브라우저에서 확인하기 위해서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브라우저를 새로 고침을 해줘야 됩니다. 반드시 새로 고침을 해줘야지만 내가 이렇게 변경한 내용이 웹브라우저에 새롭게 적용이 되어져서 보여지게 되는데요. 우리가 매번 변경한 코드를 웹브라우저를 일일이 새로 고침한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번거로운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설치하는 extension이 Live Server라는 extension인 건데, 이 extension을 설치하게 되면 우리가 별도로 웹브라우저를 새로 고침하지 않아도 작성한 코드를 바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확인할 수가 있냐면 해당 extension의 설치가 끝나면 command palette를 열어주세요. 그리고 Live Server라고 검색을 하시면 Live Server Open with Live Server라는 이 실행 메뉴가 보일 겁니다. 이 실행 메뉴를 클릭하시면 새로운 탭이 열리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열리게 된 상태에서 내가 어떤 코드를 이렇게 수정을 하고 저장을 한다 라고 하면 바로 저장하는 순간 별도의 웹브라우저 새로 고침 없이 수정한 코드의 내용이 적용되어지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온전히 코드를 작성하는 데에만 더 집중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에이치티엠엘을 공부할 때 이 Live Server는 진짜 진짜 필수적으로 설치해 줘야 되는 extension인 거죠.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기까지 잘 따라오셔서 extension을 설치하셨다면 이제 여러분들은 충분히 웹개발 공부를 할 준비가 되신 겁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